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한 말씀입니다. 이 모든 일에 전심 전력하여 너의 진보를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게 하라. 그 말씀을 가르치고 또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그 일들을 게을리하지 말고 열심히 하여 전심 전력하여 너의 진보, 너의 변화를 보이라, 증거하라 말하고 있죠. 그렇습니다. 정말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으로 깨달음을 받는 삶은 변화가 있습니다. 진보합니다. 발전합니다. 성장합니다. 그 말씀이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붙잡으면, 말씀을 채우면 내 생각이 바꿔지고요. 내가 잘못된 것을 깨달아 고칠 수 있는 기회를 얻어 변화되어집니다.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 모든 일, 그 말씀을 묵상하고 읽고 깨달아 가르치는 일을 전심전력을 하라고. 그렇게 하다 보면 너의 진보, 어제와 다른 나, 또 오늘과 다른 내일, 점점 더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분량까지 이르는 그 모습을, 그 발전을 보여주라 말하고 있습니다. 크리스찬이라면, 성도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채우고 깨달음을 사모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라면 이러한 변화가 있죠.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입니다. 그 말씀을 통하여서 깨달음을 받고 내 생각이 바뀌고 행동이 변화되어지는 오늘 이 삶의 축복이 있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